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영어 속담 명언 이십삼 회와 영어 속담 명언 이십사 회에 나오는 숙어 관용구와 그 활용 예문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나서 영어 속담 명언 이십삼 회와 영어 속담 명언 이십사 회를 한 번 더 꼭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시작합니다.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뭐뭐라 그러면, 다시 한번 명령문 and 뭐뭐라 그러면, 예문에서 seek, 이게 명령문이죠. 찾아라, 찾아라. 다음에 and 나왔죠. Seek and will find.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이 말은 찾으면 찾을 것이다. 다시 한번 명령문 다음에 and 뭐뭐라 그러면, seek and, 이 말은 찾아라 그러면, 찾으면, 아시겠죠? Seek and will find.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찾으면 찾을 것이다. Seek는 찾다, 찾으려고 애쓰다. Seek, 찾다, 찾으려고 애쓰다. Find는 찾아내다, 발견하다. Find, 찾아내다, 발견하다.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하면은 뭐뭐 할 것이다. Will 다음에 동원, 이 동원은 동사 원형입니다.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will find 하니까 찾을 것이다. Will find 찾을 것이다. Will 동원 뭐뭐 할 것이다. Will find 찾을 것이다. 아시겠죠? 예문 다시 한번 seek and will find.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찾으면 찾을 것이다. 명령문 and 뭐뭐라 그러면, 명령문 and 뭐뭐라 그러면. Be late 하면은 늦다, 지각하다. Be late, 늦다, 지각하다. 예문 I'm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합니다. I'm은 I am이죠. I'm은 I am. Sorry란 말은 미안한, 죄송한. Sorry, 미안한, 죄송한. 그래서 비동사와 sorry 합쳐서 be sorry 하면은 미안하다, 죄송하다. Be sorry, 미안하다, 죄송하다. 다음에 예문에서 I'm sorry 뭐뭐 하면은 뭐뭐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뭐뭐 뭐뭐해서 미안하다, 뭐뭐해서 미안합니다. 여기서 I'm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late. 늦어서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be late, 늦다, 지각하다. Be late, 늦다, 지각하다.
다음 build a door. Build a door는 문을 만들다. 이 built란 말 나왔는데 build는 무엇을 만들다, 뭐 건설하다 그렇죠. 건설하다, 만들다. 예문 I built a door. 나는 문을 만들었다. I built a door. 나는 문을 만들었다. Built는 build 만들다 과거. 이게 과거니까 만들었다. 다시 한번 built가 과거니까 만들었다 과거죠. Door는 문, 방문, 출입구. 예문 다시 한번 I built a door. 나는 문을 만들었다. I built a door. 나는 문을 만들었다. Build a door, 문을 만들다. Build a door, 문을 만들다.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예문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다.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다. 이 did는 do 뭐뭐 하다, do 과거예요. 이 did가 과거니까 최선을 다했다 과거죠. 다시 한번 did가 과거니까 다했다 과거. 다음 best란 말은 명사로 쓰이면 최선, 최선의 것. Best는 최선, 최선의 것. 그래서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여기 do one's best에서 one's는 소유격을 나타낸다. 무슨 말이냐면 이 one's, 이 숙어 정리할 때 one's라고 많이 나오죠. 이 one's는 소유격 표시입니다. 그래서 주어에 따라서 바뀌는데 여기서처럼 주어가 I 나오니까 my를 썼죠. 다시 한번 주어가 I니까 my. 혹시 you 나오면은 your를 쓰겠죠. He 나오면 his를 쓰겠죠. She 나오면 her를 쓰겠죠. 이런 식으로 do one's best에서 one's는 소유격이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숙어 정리할 때 많이 나오는데 이 one's는 소유격이다 그렇게 하시고 소유격은 주어에 따라 바뀐다. 주어에 따라 여기서 I 나오니까 my 이런 식으로 you 나오면 your, he 나오면 his, she 나오면 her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다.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다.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Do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Knock, knock at. Knock 하면은 문을 두드리다. 되게 노크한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Knock at. 무엇을 두드리다, 노크하다. Knock at, 무엇을 두드리다, 노크하다. 예문 He knocked at the door. 그는 문을 두드렸다. He knocked at the door. 그는 문을 두드렸다. Knocked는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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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하다 과거죠. Knocked. Door는 문, 방문, 출입구. 그래서 묵음이란 말 나오죠. 묵음은 발음되지 않는 소리. 이 knock, knock라는 단어에서 앞에 자 K자 소리 안 나죠. K자 이런 걸 묵음이라고 그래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참고로 앞에 K자 소리 안 난다. 이런 걸 묵음이라 한다.
예문 다시 한번. He knocked at the door. 그는 문을 두드렸다. He knocked at the door. 그는 문을 두드렸다. Knock at, 문을 두드리다, 노크하다. Knock at, 무엇을 두드리다, 노크하다. 보통 노크하다 할 때 이거 씁니다. Knock at, knock at 이렇게. Look at 하면은 무엇을 보다, 무엇을 바라보다. Look at, 무엇을 보다, 무엇을 바라보다. 예문 I looked at the stranger. 나는 낯선 사람을 바라보았다. I looked at the stranger. 나는 낯선 사람을 바라보았다. Looked는 look, 바라보다 과거. 이 looked가 과거니까 바라보았다 과거죠. Looked at, 무엇을 바라보았다. Looked가 과거니까 looked at 하면 무엇을 바라보았다. 다음 stranger 하면은 낯선 사람, 모르는 사람. Stranger, 낯선 사람, 모르는 사람. 예문 다시 한번. I looked at stranger. 나는 낯선 사람을 바라보았다. I looked at the stranger. 나는 낯선 사람을 바라보았다. 단어 숙어 외울 때는 예문을 꼭 함께 하셔야 돼요. 단어 숙어 외울 때는 예문도 함께 보자. Look at, 무엇을 보다, 무엇을 바라보다. Look at, 무엇을 보다, 무엇을 바라보다. 다음 the rest of 하면 무엇 나머지, 나머지 뭐뭐. 이 rest란 말이 나머지란 뜻이에요. 나머지 여분. The rest of는 무엇 나머지 혹은 나머지. 예문을 통해서 연습하죠. 예문 The rest of the butter is in the fridge. 다시 한번 The rest of the butter is in the fridge. 버터 나머지는, 버터 나머지는 냉장고에 있다. 이 말은 나머지 버터는 냉장고에 있다. 아시겠죠? The rest of butter 하면은 버터 나머지 혹은 나머지 버터. 그래서 the rest of 뭐뭐서 나머지, 나머지 뭐뭐. 이렇게 단어 숙어 외울 때는 예문을 함께 봐야 좋습니다. The rest of the butter 이 말은 버터 나머지, 나머지 버터. 그리고 rest란 말이 나머지란 뜻, 나머지, 여분. 다음 버터, 버터. 다음 냉장고란 말이 원래 refrigerator, refrigerator인데 보통 fridge라고 약해서 씁니다. 알아두세요. 냉장고 refrigerator, refrigerator인데 보통 fridge, fridge라고 씁니다. 예문 다시 한번. The rest of the butter is in the fridge. 버터 나머지는 냉장고에 있다. 이 말은 나머지 버터는 냉장고에 있다. 아시겠죠? The rest of 뭐뭐서 나머지, 나머지 뭐뭐. The rest of 뭐뭐서 나머지, 나머지 뭐뭐. Take an opportunity 하면 기회를 잡다. Opportunity가 기회, take는 뭐뭇을 잡다. 그래서 take an opportunity, 기회를 잡다. 예문 You must take an opportunity. 너는 기회를 잡아야 한다.
You must take an opportunity. 너는 기회를 잡아야 한다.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한다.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한다. Must 다음에 take 하니까 잡아야 한다. Must take 뭐 잡아야 한다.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한다. Take는 뭐뭇을 잡다. Opportunity는 기회. 여기서 opportunity 앞에 an이 나왔는데 보통 명사 앞에 a를 쓰는데 여기 좀 보세요. Opportunity가 모음 발음으로 시작되므로 a가 아니고 an을 써야 한다. 이런 것도 영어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다시 한번 모음 발음으로 시작된다. 모음 발음 때는 a가 아니고 an을 쓴다. 그럼 참고로 모음 발음이 뭐가 있느냐? 아, 에, 이, 오, 오, 오. 이 opportunity가 오죠. 오, 우, 아, 에, 에, 오, 언, 어. 이런 게 모음 발음. 이거 아닌 건 모든 자음 발음이죠. 그래서 일단 모음 발음이 뭔지 알아두시면 돼요. 다시 한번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에, 오, 어, 어. 이게 모음 발음이다. 그래서 원래 명사 앞에는 a를 써야 되는데 발음 철자가 아니고 발음으로 따집니다. 발음이 모음일 때는 an을 써라. 알아두세요. 한 번만 다시. Opportunity가 모음 발음으로 시작되므로 a 대신에 an을 써야 한다. 모음 발음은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에, 오, 어, 어. 이 V자 거꾸로 된 것도 어 발음이죠. 어. 예문 다시 한번. You must take an opportunity. 너는 기회를 잡아야 한다. You must take an opportunity. 너는 기회를 잡아야 한다. Take an opportunity. 기회를 잡다. Take an opportunity. 기회를 잡다. Wait for 하면은 뭐뭇을 기다리다. 한 단어로 await 같은 말이에요. 다시 한번 wait for 뭐뭇을 기다리다. 한 단어로 await. 예문 We waited for him for some time. 우리는 잠시 동안 그를 기다렸다. We waited for him for some time. 우리는 잠시 동안 그를 기다렸다. Waited, waited는 wait 과거예요. Wait 기다리다 과거. 이게 과거니까 기다렸다 과거죠. Waited for 뭐뭇을 기다렸다. Waited가 과거니까 기다렸다 과거. For some time은 잠시 동안. 이것도 숙어예요. For some time 잠시 동안. For some time 잠시 동안. 예문 다시 한번. We waited for him for some time. 우리는 잠시 동안 그를 기다렸다. We waited for him for some time. 우리는 잠시 동안 그를 기다렸다. Wait for 무엇을 기다리다. Await. Wait for 무엇을 기다리다. 한 단어로 await라고 씁니다. Await.
Work hard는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 Work는 일하다, 공부하다. Hard는 열심히 했어서. 그래서 work hard, 열심히 일하다. 학생들 같으면 열심히 공부하다. 아시겠죠? Work hard, 열심히 일하다, 열심히 공부하다. 예문 I work hard to earn my bread. 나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한다. Work hard, 열심히 일한다. 그래서 earn이란 말은 돈을 벌다 할 때 벌다예요. Earn. 생활비를 벌다. Bread는 원래 빵 양식, 빵 양식, 식량. 그래서 earn one's bread 하면은 earn one's bread 하면은 여기서 원래는 빵을 벌다, 이게 생활비를 벌다 숙어로 나옵니다. 숙어로 earn one's bread, 생활비를 벌다. Earn one's bread, 생활비를 벌다. 아까 이렇게 숙어에서 one's 나오면은 소유격이라고 그랬죠. 소유격 보세요. 주어가 I니까 my를 썼죠. 알아두세요. One's는 소유격인데 주어가 I니까 my. 혹시 you면은 your, he면은 his, she면은 her 이렇게 쓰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숙어 나올 때 one's는 소유격 표시인데 주어에 따라서 바뀐다. I 나오니까 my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다음 to 동사 원형은 부정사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목적을 나타내서 뭐뭐하기 위해. 말하자면 부정사 to 동원은 목적의 뜻을 나타내서 뭐뭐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도 한다고 알아두세요. 다시 한번 부정사 to 동사 원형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 목적을 나타내서 뭐뭐하기 위하여. 해보세요. To earn 하니까 벌기 위해, 벌기 위하여. 아시겠죠? To earn, 벌기 위해, 벌기 위하여. 그래서 to 동원은 뭐뭐하기 위해, 뭐뭐하기 위하여. 영어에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 to 다음에 동사 원형, 보통 나는 동사 원형 동원이라고 씁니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에서는 부정사라고 그래요. 혹시 부정사에 대해서 자세히 좀 복습하고 싶으면 이 영어 속담 명언 이 회 보면 자세히 나옵니다. 다시 한번 부정사를 자세히 좀 복습하고 싶다 하면은 예, 이 강의 끝나고 이 속담 명언 이 회를 꼭 보세요. 예, 그럼 공부가 많이 됩니다. 예문 다시 한번 I work hard to earn my bread. 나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한다. I work hard to earn my bread. 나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한다. Work hard, 열심히 일하다. 그래서 earn one's bread, 생활비를 벌다 해서 one's가 소유격인데 주어에 따라 바뀐다. 그래서 주어가 I 나오니까 my, you 나오면은 your, he 나오면은 his, she 나오면 her. 아시겠죠? 그리고 부정사 복습은 속담 명언 이 회를 꼭 보시라. 아시겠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이 강의 내용을 에이포 용지 한 장, 진짜 딱 한 장입니다. 한 장으로 정량 한글 파일이 있어요. 혹시 필요하시면 이메일로 신청하세요. 이메일로만 신청받습니다. 그리고 신청 안 하면 당연히 안 주죠. 필요하면 신청하셔야 돼요. 무료로 드리고 메일 제목, 메일 쓸 때 메일 제목이라고 있잖아요. 거기다 이걸 꼭 쓰셔야 돼요. 영어 속담 명언 이십오 회 교재 신청. 왜? 이 강의가 이십오 회 강의니까 각 강의마다 이거 한 장씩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은 이거 이십오 회. 그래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 영어 속담 명언 이십오 회 교재 신청. 그러면 이십오 회를 보내드립니다. 중요한 것이 뭐냐? 이메일 주소. 이를 쓰고 숫자를 백오십삼. 사람도 L로 착각하더라고요. L이 아니고 숫자 백오십삼. 정말로 친절하죠. 숫자 백오십삼을 쓰고 제이케이 그리고 at, 한국 사람 골뱅이라고 그러는데 영어 at입니다. at 다음 닷넷. 다시 한번 이 일오삼 제이케이 골뱅이 다음 닷넷. 그리고 이 동영상 강의 듣다가 질문 있을 수 있죠. 그럼 겁내지 말고 이메일을 질문하세요. 다시 한번 이 강의에 관한 질문은 이메일로 하시라. 그리고 중요한 건 이메일로 교재 받으면 아, 이런 게 있는가 보다고 보고 끝내지 말고 반드시 프린트로 출력을 하시면 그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딱 나와요. 그걸 보면서 공부하시면 공부 많이 되고, 처음부터 들으신 분들은 벌써 이십오 회 스물다섯 장이 모였겠죠. 예, 공부 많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속담명언, 영어 속담명언 이십육 회. 이 강의가 이십오 회니까 다음 이십육 회겠죠. 이 이십육 회도 꼭 보세요. 그리고 기초영어 일 회도 한번 꼭 보시길 원합니다. 보는 방법은 지금 유튜브 보고 있죠. 유튜브 검색창에 은정기 영어, 내 이름이 은정기입니다. 은정기 영어라고 치면 앞에 무슨 뭐 동그라미가 왼쪽에 나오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 다 클릭하면은 재생 목록, 다시 한번 재생 목록이라고 있어요. 거기 클릭하시면 기초영어가 일 회부터 쭉 나오고 영어 속담명은 일 회부터 쭉 나와요. 가능하면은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꾸준히 보시면 공부 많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